그리고 원시시대는 여행 갈 필요가 없어. 왜냐? 다 자연이야. 그러니까 어딜 가든 캠핑장이야. 그냥 누우면 바로 그냥 별 보이는 거야, 이렇게.
아, 여기서 뵙네요.
어, 뭐야?
아, 반갑습니다.
누구세요?
아, 긴장하지 마시고.
아니, 누구세요?
네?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음, 아, 또, 아, 아유, 죄송합니다.
예. 어우, 너무 기다리다가 졸았어요, 좀. 예. 자, 저는 인구는 있는데 원시시대 팀 주장입니다. 아. 이거 봐, 여기 스태프들, 이렇게 우리 다 함께 있어. 뭐 혼자 뭐 해봐, 뭐 해봐. 사람은 더불어 살아가는 생물이고 함께 있어야 이렇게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동물이에요.
더불어 살아가는 이제 인간 네. 좋죠. 동의합니다. 하지만 원시시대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요.
행복을 몰라요.
행복을 왜 몰라?
모르지.
원시시대에도 잘 봐요.
원숭이야, 원숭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도 생물이에요. 심장이 있고 감정이 있고 느낄 수 있단 말이야.
그 원시시대 사람들은 몰라요.
그러니까 본인이 오스트랄로피테쿠스여도 잘 아는 거네요? 네, 알겠습니다.
뭐, 뭐 이 새끼, <laughs> 뭐 이 새끼야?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뭘 알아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원시시대잖아요.
뭘 아는데? 예.
일단 그러면은 발달이 안 됐겠죠?
그쵸, 그쵸.
어디서 살겠어요? 뭐 아파트 이런 데가 아니잖아요.
뭐 움막에서 살겠죠?
그죠? 움막에 살겠죠?
예.
움막에 이렇게 자다 보면 뭐가 들어와요?
벌레가 들어오겠죠?
바퀴벌레 같은 게 들어오겠죠?
예, 예, 예.
곱등이 이런 거. 질병!
예. 예.
각종 그런 위험에 노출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반포자이 이런 데서 혼자 사는 게 낫죠.
이 얘기 동의할 수 없는 게 원래 남자들은 그렇게 딱 흙바닥에 쳐 자도 <laughs> 건강해요.
아니!
군대 갔다 왔어?
아니 근데 갔다 왔어요.
야, 군대 갔다 왔냐고. 아, 흙바닥에 잡았지?
네.
잡아, 병 걸렸어?
그 맨날 잡아. 너 스물여섯 살까지 잡아요, 그러면은.
그러는, 그거는 너무 뭐라는 거야? 나 말을 못하니, 이렇게.
<laughs> 아, 이 사람 텐션만 높아.
잘 봐, 오케이. 병에 걸렸다 했죠? 음. 치료 누가 해줄 건데? 혼자 살잖아.
나는 아스피린 먹으면 돼.
아스피린 어디, 아스피린 누가 만드는데?
아스피린 편의점에 있어. 나는 이 사람아, 야, 이 새끼야!
편의점 누가 운영하는데? 편의점을!
나는
아니, 들어봐. 아스피린을 먹는다고 했지? 아스피린 누가 만드는데? 만들 거야, 본인이?
만들어진 게 있어, 편의점에.
그 편의점 누가 운영하는데?
그 영화 중에 나는 전설이다 혹시 보셨나요?
예.
거기서 저는 좀비들이 없는 버전일 뿐입니다.
예. 잠깐만요. 지금 논점을 계속 피해가시는데 아스피린 누가 만든 거 먹을 거냐고.
아스피린 만들어져 있는 걸 먹는.
왜 만들어져 있냐고. 사람이 없는데.
나는 어. 이 세상에서 어. 아무도 없는 인구가 아예 없고 지금 나만 이렇게 남은 거야.
어. 어.
어. 그걸 너가 이해를 해야 돼.
다 만들어져 있는 거네?
어, 만들어져 있는 거야. 맞죠? 네. 맞잖아!
왜 강요를 해?
맞잖아! 야, 이 새끼야! 그러면 나!
이 사람들 아무것도 몰라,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그럼!
사람은 욕구를 충족하면서 살아야 살아갈 수 있어요. 인간의 삼 대 욕구가 뭐예요? 성욕, 수면욕, 식욕이라고 알고 있는데 네. 오케이, 잠은 혼자 잘 수 있어. 식욕? 그냥 뭐 나도 그냥 원시시대니까 뭐 잡아먹으면 돼. 성욕 어떻게 해결할 건데? 인간이 성욕 없이 어떻게 행복하게 할 건데?
유에스비로 해결하면 돼요.
<laughs> 뭐 영상물을 본다고 하셨죠? 그 영상 누가 찍는데?
어떻게 볼 건데?
이 새끼야, 고전 작품 중에 명작 많아, 이 새끼야.
그러니까 그걸 실제로 봐야 될 거야. 그 영상들 누가 찍는데?
전에 찍어놨던 거 보면 돼.
전에 찍어놨던 거?
어.
사람은 발전한단 말이야. 그 전에 찍...
야! 그래! 알겠어. 너는 그럼 여기 현대시대에 있다가 원시대로 간 사람이잖아.
어. 그치.
그럼 어떻게 할 건데, 너는?
뭘 어떻게 해?
너 누구랑?
다 사람들 있잖아. 거기 여, 여자 원시족이 있을 거 아니야. 결혼하면 되지.
아니, 근데 그 원시인한테 그 입장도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왜 입장을 물어봐?
어?
왜 입장을 물어봐, 이 새끼야.
아니, 이렇게 생겼는데 너 지금도 솔로인데 그 원시시대 가봤자.
사랑은 마음으로 하는 거야.
내 다음 솔로?
일단 성욕 충족 못 하시죠?
너 지금 혼자잖아요.
네.
그럼 성형 어떻게 지금 채워요?
그냥 뭐 혼자 해결하겠죠.
<laughs> 개야!
<laughs> 왜요?
나도 그런다고! 왜 너는 아닌 척해?
잘 봐요. 백 번 중에 구십구 번은 혼자 해결해도 한 번 정도는 경기를 뛰어야 된단 말이야.
어. 어.
어떻게 경기 뛰을 건데? 나 같은 경우는 주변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 축구도 할 수 있고, 뭐 배구도 할 수 있고, 피구도 할 수 있고, 골프도 할 수 있어. 뭐, 뭐 하고 놀 건데?
그 사람들은 어. 하루하루가 생존하기 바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음. 매머드 잡으러 가기 바빠. 어떻게 게임을 해?
게임 왜?
게임하면 에너지 쏟아.
게임하면 게임을 왜 못해?
게임을 어떻게 해?
그럼 맨날 일해? 이십사 시간 일하세요?
오! 오!
본인 이십사 시간 일하세요?
너 그럼 하루에 세 끼 안 먹어?
새끼 먹지?
그 사람들은 세 끼 어떻게 먹어? 그냥 나는 그냥 압력밥솥 삑 누르면 그냥 돼.
그걸 왜 나한테 물어? 그 밥, 쌀 누가 만드는데?
어?
그 농사 지어서 그거 쌀 누가, 누가 배달해 주는데?
아니, 그럼 그럼 편의점 갑시다.
어? <laughs> 혼자서 이 험난한 인생을 어떻게 사, 살아갈 거냐고, 혼자서.
게임을 하면 돼.
그 게임을 누구랑 할 거냐고.
롤 에이아이 봇 있잖아.
그거 질려. 어떻게 해. 그거 뭐, 맨날 컴퓨터라.
그럼 너는 아예 게임을 못 한다니까. 넌 게임 어떻게 할 건데?
말했잖아. 내가 한 걸 알려주고, 아이, 무궁화 꽃이 이렇게 하면 돼요. 이러면.
설명해봐. 그럼 여기서 네가 일어나서 설명해봐, 이 새끼야. 어떻게 네가 우우 이러면서 어떻게 설명할 거야, 이 새끼야.
그거는 나중 문제고,
어떻게 너가 그 사람들이 한국어 쓰냐?
한국어 안 쓰지.
그럼 우우 이러는데 그럼 네가
그럼 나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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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러면 다 알아들어.
그럼 넌 답답해 죽어.
아니야. 개 키워봤어요?
네.
개 말 알아들어? 근데 얘 뭐 표정이나 뭐 행동 보면 다 알죠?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해?
나 개랑 하는데? 말 없죠?
알겠습니다.
<laughs> 뭘 알아 자꾸.
혼자 뭐 못한다 그랬지? 어. 나 혼자 요트 여행.
혼자 여행 가면 심심해요. 동반자 없는 여행이 무슨 여행이야.
나 혼자 제주도 갔다 오면 돼.
혼자 어디 갔다 왔는데?
강원도.
강원도 못 타고 갔다 왔는데.
버스.
버스 운전 누가 하는데?
내 자, 자가용 끌고 가면 돼.
오케이, 자가용 끌고 가. 배고파. 휴게소 들려야지. 휴게, 휴게소 음식 누가 만들어주는데? 음식도 없으면 그게 여행이야?
다이어트 하지 뭐.
오케이, 다이어트해서 그냥 굶고 가.
어. 넌 누구랑 여행 갈 거야?
난 그 원시시대 사람들이랑 그 여행 가지. 그리고 원시시대는 여행 갈 필요가 없어. 왜냐? 다 자연이야. 그러니까 어딜 가든 캠핑장이야. 그냥 누우면 바로 그냥 별 보이는 거야, 이렇게.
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빨가벗고 저기 명동대로 그냥 걸을 수도 있고.
그, 그런 짓 하면 뭐가 남는데?
어?
아무것도 안 남아 나는.
근데 왜 하냐고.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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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는 거기 가면은 나는 남는 게 없지만 넌 뭐가 없어 그냥.
할 이유가 없단 말이야. 어, 어, 어,
내가 죽잖아? <laughs> 그럼 너는 아무도 너가 죽었는지 몰라.
어, 어.
<laughs> 물론 나도 모르겠지만.
그리고 난 원시시대잖아. 옷 살 일이 없어. 그러니까 패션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 본인 옷 잘 입는다 생각해요?
어, 저 그냥 기본 하죠.
존나 못 입어요, 뭐. 근데?
왜 인신공격해 이 새끼야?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이런 말을 들을 일이 없다는 거지.
왜 인신공격해? 어.
패션 걱정을 안 하니까.
그쪽만 그래요? <laughs> 저도 그래요.
예, 예, 예.
저도 그래요.
라, 라면 좋아하시죠?
어, 너무 좋아하죠.
라면 끓여 먹을 거 아니야.
네.
근데 또 이 라면은 이 남 거 뺏어 먹는 게 존나 맛있거든?
김치에다 그냥 라면 먹으면 돼요.
아니, 그니까.
네.
라면은 그냥 뺏어 먹는 거 없다 쳐. 그럼 술 좋아하시죠?
자, 혼술할 테니까 그쪽은 그냥 뱀이나 <laughs> 잡아먹으세요.
이 술을 먹는 게 뭐야? 이렇게 술집 가갖고 이렇게 헌팅도 좀 하고 이런 게 술 먹으면 중요해. 혼술하면 뭔 재미야 그게. 그냥 음료수 마시는 거야 이렇게.
여러분들 요즘 혼술족이라는 게 또 있죠.
어.
네.
그냥 죽을 때까지 혼술하는 거야. 그게 뭔 혼술적이야.
저 같은 경우는 뭐 스테이크를 썰면서 여유롭게 와인 한 잔 착.
네. 네. 잠깐만요. 네. 스테이크는 네. 그 유통기한이 짧단 말이에요. 이렇게 가공돼 나오는 거. 네. 스테이크 먹고 싶은데 그거 가공 어디서 어떻게 해올 건데?
그러면은 열었다.
네.
어? 상했네? 스팸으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해서 스팸으로 만들어서 먹으면 되죠. 저 같은 경우는 뭐 그렇게 먹을 수 있지만 음. 본인은 그냥 곱등이 <laughs> 먹고 <laughs> 특식으로 개구리 뒷다리 드셔야 돼요.
네. 아니요. 저는 저는 오히려 더 일 등급. 갑자기 멧돼지 한 마리 바로 바로 잡아갖고 그 자리에 스테이크 바로 구우면 얼마나 맛있겠어. 나는 맨날 그런 걸 먹어요. 나는 그냥 바로 구우면 그게 스테이크야.
근데 멧돼지 고기 맨날 먹을 거예요?
어. 어. 내가 멧돼지만 잡겠어요? 노루도 잡지? 말, 말도 잡지?
나는 그런 편의점 가서 그냥 자연도 떡볶이 먹으면 돼.
지금 자꾸 말씀하시는 게 나는 그러니까 편의점 가서 빼먹으면 된다. 백 살까지 그렇게 살 거예요?
너무 좋아요. 혼자 사는 거.
그렇게 살다가 다 떨어지면 어떡해, 음식이랑 이런 게.
백 살까지 절대 떨어질 리가 없죠.
왜, 왜 없어?
내가 육천만 인구에 나 혼자 먹는 건데 그거를. 그럼 너는 계속 그렇게 사냥만 하면서 살 거야?
어. 사람이 사는 이유가 뭐냐면 일을 하고 이제 가족들을 이제 먹여 살려야 되는 사명감이.
하지만 너는 보수를 받지 않고 죽음의 위기를 피하는 것뿐이지.
닥쳐봐요. 잘 봐요. 어쨌든 본인은 내일 뭐, 뭐 훔치지? 뭐 먹지? 그냥 이런 썩어빠진 문드런 생각으로 하는 거야.
아, 그 원시시대에서 와서 그런지 약간 논리가 좀 딸리시는 것 같은데 죄송한데 너를 아무도 가족으로 생각 안 하고 오스트랄로피테쿠스 그분들 입장도 들어봐야 돼요.
그게 사는 거야. 네. 네. 그게 아니라 본인은 살아갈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유튜브 하고 계시죠?
네.
유명해지고 싶죠?
네.
근데 날 봐줄 관객들이 없어.
너는, 너는 유튜브도 없죠?
나는 원시인이다.
너는, 너는 스마트폰도 없어가지고 유튜브도 못 봐.
나는 없어도 나를 봐주는 사람들이 있어. 나는 어디 가서 걔네한테 개인기 보여줘도 아 이런 사람도 있어. 너는 없잖아. 본인은 성대모사 누구 거 따라할 건데 사람이 없는데.
마지막 한마디만 할게요.
네.
이 새끼가 성대모사 하면은 과연 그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분들이 좋아할까요? 아무도 봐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긴 말 안 할게요. 최종적으로 본인은 사는 이유가 없는 거야.
죽기 전에 가고 싶은 명소가 있죠.
네.
북한 핵시설 가봤어요?
저 혼자 가보면 됩니다.
그래, 가서 뭐 할 건데?
적어도 맘모스한테 밟히는 것보다는 저 혼자 그냥 그런데 가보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냥, 그냥 혼자 쳐살다 혼자 뒤지세요, 그냥.
네? 경찰 불러주세요.
이 새끼, 이 새끼 끌어내요.
이 새끼 죽이세요, 그냥.
이 새끼, 이 새끼 논리, 이 새끼 말도 안 되는 새끼야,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원시시대.
자, 제가 오늘 얘기해 본 바로서 내가 혼자 있는데 어떻게 살아가? 뭐 실패, 성공 이런 것도 없고. 그래서 그냥 혼자 처 살다 그냥 뒤지세요.
본인이 목표, 뭐 실패, 성공 그런 게 없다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건 이 가슴속에 스스로 만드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결국 저는 여행 인생으로 혼자 살면 된다. 그냥 제가 이겼죠, 그냥.
어, 그럼 제가 이겼죠, 이렇게?
아니죠, 제가 이겼죠?
아, 아니죠. 이렇게 다 죽었죠, 이렇게?
네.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어.
과연 목표는 혼자 정하는 겁니다.
아, 끌어내, 이 새끼 끌어내. 아, 그냥 인생을 살 이유가 없어요.
북한도 가보고 저기 먼 나라도 가보고 해서 저만의 라이프를 즐겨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저는 그냥 뭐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혼자 살기 싫어요. 나 같이 살 거야.